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쪼각났던 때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그런 시절입니다. 좌와 우로 갈렸죠. 지역별로 갈렸죠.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로 갈렸죠. 또 집주인과 <laughs> 세 들어 사는 사람 갈렸죠. 야, 나라를 이게 갈기갈기 찢어놓는 무능한 정권은 살다 살다가 처음입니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법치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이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잖아요. 헌법에 의거해서 또 법령에 의거해서 나라가 움직여져야 되는데 그 자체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이 법을 다루는 최고 수장인 법무부 장관들이 죄다 엉터리였으니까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엉터리잖아요. 그죠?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 엉터리잖아요. 법치고 뭐고 전혀 없어요. 권력형 비리를 조사하려고 그러니까 윤 총장을 찍어내려고 그렇게 발버둥을 치더니 결국 직무정지를 내려버렸어요. 이 세상에 권력형 비리 조사하려는 검찰총장을 직무정지시키는 법무부 장관이 어디 있습니까? 오죽하면은 법무부 장관이 아니고 무법부 장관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고 여기저기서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변협에서는 재고하라고 그랬죠. 대검 중간 간부 27명은 집단 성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반발하는 거죠. 대검 소속 검찰연구관 역시 반발을 합니다. 고검장 6명 재고하라. 당연히 재고해야죠. 검사장 17명 역시 재고하라. 17명 거의 다 참석한 거예요. 참석 안 한 사람은 없느냐? 있어요. 참석 안 한 사람도. 중앙, 남부, 동부, 이성윤, 김관정, 이정수. 이 세 사람은요, 역사의 죄인으로 남을 겁니다. 특별히 이성윤 중앙지검장, 자기 상관인 검찰총장의 말도 안 듣죠. 추미애 장관의 하수인 노릇만 하죠. 세상에 이런 사람이 검찰중앙지검장이다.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 될 수밖에 없죠. 평검사위에서도 지청 지검별로 불법 부당을 성토를 했습니다. 검사 집단 행동이 확산이 되고 있죠. 전국 검사 1000여 명 비판 가세했으니까 심지어 검찰 행정직 직원도 참여를 했습니다. 이 정도쯤 되면은 얼마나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흉악하게, 정말 무법하게 일을 벌여나가는지 누구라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심지어는요, 좌익 시민단체라고 여겨지던 진보단체던 참여연대와 경실련조차도 윤석열 추미애 갈등은 문재인 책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니까 말 다 했죠. 사실 그동안요, 문재인 대통령이 본인이 이 길 정리를 좀 했어야 돼요. 여러분, 법무부 장관도 대통령이 임명한 거죠. 검찰총장도 대통령이 임명한 거죠. 자신이 임명한 두 사람이 그렇게 싸우고 진흙탕을 만들어버리면 본인이 개입을 해서 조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가만히 있어요. 추미애 장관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려니 여론에서 욕 얻어먹을 게 뻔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지지하려니 그가 계속 조사 들어오면은 권력형 비리 드러날까봐 겁이 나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거죠. 이 추미애 법무장관이 칼춤 출 때 뒤에서 속으로 응원하면서 지켜만 보고 있었던 거죠. 이러다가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 해임시킨 건으로, 직무정지시킨 건으로 인해서 검찰들이 다 들고 일어나니까, 검사들이 다 들고 일어나니까 이제 쫄리는 거예요. 더 이상은 방치할 수 없는 거예요. 그제서야 입을 여는 거예요. 한국일보 기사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제목이 검찰 반발 거세지자 추미애 원군처럼 침묵 깬 문 대통령. 다른 신문사들도 마찬가지 패턴이에요. 한국일보를 그중에 하나 먼저 눈에 띄어서 읽어드리는 거예요. 앞부분만 읽어드릴게요. 기사 내용이 긴데 너무 기니까 들어보세요. 문재인 대통령이 30일 공직자들에게 소속 부처나 집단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을 받드는 선공후사의 자세를 주문했다. 수신자를 모든 공직자로 뒀지만 검찰개혁을 명분 삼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윤석열 검찰총장 고사 작업에 반발하는 검찰 조직을 향한 발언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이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집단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을 받더라. 집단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 이거를 문재인 대통령에게 그대로 적용하면은 문재인 정부, 좌파 집단, 그들의 이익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이익을 받드는 정부가 되어야 되잖아요. 근데 본인이 그렇게 못하고 있잖아요. 그죠? 마저 읽을게요. 문 대통령이 개혁, 혁신을 강조하며 낡은 것과 과감히 결별하라고 주문한 것도 검찰의 집단 저항을 겨냥한 메시지로 읽힌다. 추 장관이 윤 총장의 직무 배제하고 징계를 요구한 지 엿새 만에 나온 문 대통령의 이 같은 입장은 결과적으로 추미애 표 검찰 개혁에 거듭 힘을 실었다. 이건 뭐 한국일보만 아니라 다른 신문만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봐도 뻔한 거죠. 뻔한 거죠.
이건 누가 봐도 형평성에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댓글들이 어마어마하게 달려요. 제가 그 댓글들 읽어드릴게요. 1위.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항간에서 법무부 장관인 추미애가 앞장서서 법을 어기고 있다고 무법부 장관이라고 불리고 있다는데, 그리고 검찰개혁이 윤 총장 쫓아내는 것으로 전락했는데 무엇이 정의고 공정인지 구분이 안 가네요. 예, 눈 뜬 사람들은 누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정 없죠. 2위. 이런 자가 무슨 대통령인가? 이 작자는 나라를 50년 전으로 회귀시킨 역사의 죄인이다. 법치를 무너뜨리고 국민 절반을 살인마 취급하는 정신 이상자가 광신교주처럼 선한 척이라니 역겨움을 넘어선 존재다. 3위. 대통령이 형평성에 한참 어긋난 태도인데 어떻게 사회 통합을 외치고 개혁을 외치고 있지? 제 생각도 동일한데요. 아니, 본인이 굉장히 편파적이고 불공정하잖아요. 그러면은 낯이 뜨거워서라도 그런 이야기, 통합 이야기, 공정 얘기 못 꺼낼 것 같아요. 얼마나 창피합니까? 얼마나 얼굴이 빨개집니까? 그런데요, 그런 것도 없어요. 와, 진짜 상상을 초월할 만큼의 뻔뻔한 태도입니다. 4위, 대통령이 똥오줌 못 가리고 입 털고 있네. 5위, 솔직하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안 됩니까? 그렇죠. 검찰 개혁이 아니다. 사실은 검찰 장악이다. 솔직하게 <laughs> 얘기해야죠. 예, 추미애가 한 거 나는 지지하고 있다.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죠? 다 아는데. 6위, 윤 총장이 낡은 것을 유지하려 했나? 아님 개혁과 혁신을 마다했나? 니들이 그럴 시간 주기라도 했니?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니 윤을 구석으로 몰기 바빴잖아. 그네 쳐넣을 땐 박수를 치더니 모순 덩어리 문씨정권. 기본을 말하기 전에 니네는 기본에 충실했는지 뒤를 돌아보기 바란다. 대개를 제외한 국민은 바보가 아니더라. 7위, 이 작자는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이명박, 박근혜보다 더 지탄을 받아야 될 인간임. 이런 사람이 과거에 민주화를 부르짖고 자유민주주의를 언급했다는 게 정말 수치스러움. 무능한 운동권 세대. 8위, 그냥 얘기해라. 낡은 것과 결별해라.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윤 총장이 싫으니 잘라버려라. 이렇게 바로 이야기하라고. 이 음흉한 문통아. 추미애한테 지시하고 추미애는 칼질하고 잘한다. 이 사악한 나쁜 것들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 9위, 정세균이가 한마디 거드니까 힘이 나냐? 윤 총장이 무서워서 뒤에 숨어 있다가 너도 나라 돌아가는 꼬라지가 무섭지? 여기까지 올지 몰랐지? 지나가던 개를 지켜도 너보다 잘할걸? 울산시장, 월선 원정 등 네가 책임져야지. 기생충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놈.
10위 박근혜 대통령님, 이명박 대통령님 욕해서 죄송합니다. 더 못난 놈과 패거리들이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11위 가장 낡아빠진 것이 대통령 머릿속에 있는 남핑계와 내로남불이지 않을까. 정녕 노무현 대통령이 내 탓이요 반의 반이라도 닮았으면 지금까지 살아가며 가장 후회되는 것이 문통과 떨거지 무리들에게 속아 지지했던 것. 차라리 야비한 너희들보다 무식하지만 부끄러운 줄 알았던 보수가 상식적이지 않았을까 생각한다. 비겁한 놈들. 12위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인가? 전세난, 집값 폭등, 추미애 헛짓거리, 부정부패, 권력 비리에 대해선 침묵. 13위 제발 야권에서 다음 정권을 잡아서 문재인 적파 일당들을 속 시원히 없애주시기를. 14위 그래도 전라도는 문재인 지지율 72%란다. 진짜 별종이다. 이놈들은 우리 민족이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정서가 다를 수 있나. 15위 여기서 재앙이가 말하는 공동체는 더불어공산당입니다. 그렇지. 네 입맛대로 울산시장 선거 개입, 조국 비리, 윤미향의 위안발머리 갈취 사건, 금융사기, 부정선거 다 덮어버려야지. 그 윤미향 위안부 갈취 건도 계속 얘기가 나오잖아요. 전 국민들이 충격을 받은 사건이죠. 이런 걸 보면은 솎아내도록 문재인 정부 지지자들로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윤미향 솎아내라는 얘기를 안 해요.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현상이에요. 참 납득이 안 갑니다. 16위 무능함의 아이콘 문재인. 대선 공약 중 실천한 건 단 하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 만든 것. 제가 50대인데요. 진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이번에 다 경험하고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 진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가 됐어요. 17위 법원 재판하니까 침묵 깨냐? 진짜 국민을 개돼지로 하는 듯. 18위 누군가가 대통령이고 문재인이 민주당 소속이었으면 법치국가가 무너졌다, 무서운 정부다 하면서 SNS 야외 투정 금식했을지 싶은데 막상 자신이 대통령이 되니까 그동안 감성팔이했던 건 다 국민을 선동하기 위한 쇼였던가? 촛불 집회로 정권 잡았잖아요. 그런데 광화문에서 촛불 집회보다 더 큰 집회들이 열리니까 코로나 핑계로 다 찍어 누리고 또 코로나 확산 주범으로 몰아가고 혐오 집단으로 몰아가면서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잖아요. 본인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 광화문에 나가서 끝장 토론을 하겠다고 해놓고는요, 한 번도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날 뿐만 아니라 차벽을 촘촘하게 세우고 4,500만 원짜리 강철 펜스도 잔뜩 주문해놓고 완전히 다르죠. 완전히 달라요. 19위 자기 편 수사하니까 인사개편 입맛대로 하고 개혁이라고 하면 그걸 어떤 삶은 소대가리가 이해를 하냐. 22. 대한민국 대통령이 건강에 이상이 있는 듯 그렇지 않고 어찌 저런 개도 하지 않을 말을 할까? 중병이 틀림없다. 국가 비상 상태다. 21위 관상이 표독하게 변했다. 가면 뒤에 가려져 있던 원래의 얼굴인지 아님 진심 당첨 후 변한 건지. 제가 이 댓글 읽다가 웃었어요. 당선이 아니고 당첨이라고 돼 있네요. 당첨. 그런데 당첨 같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 22위 문 대통령께 실망이 크네요. 지금 자신의 처지를 자신 스스로 공직자에게 요구하고 있으니 스스로 지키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도 문재인 대통령 지지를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실망이 크다고 얘기를 하겠죠. 23위 결론은 박근혜 조사할 때는 정말 정의로운 검사, 자기 진영 조사할 때는 역적. 이게 나라냐? 14위 자신만의 철학도 없고 소신도 없고 그렇다고 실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상한 아집인지 고집인지 그것만 있는 우리의 멍통령 각하. 야당과 국민을 아우르는 넓은 아량이 있기를 하나 하물며 적재적소에 사람을 배치하는 용인술이 있기를 하나 오직 있는 건 한번 장관시키면 개판을 치든 깽판을 치든 내버려두는 넓은 배려심만 있으니 나라가 개판이다. 중권이 형 말처럼 진중권 씨 얘기하는 거겠죠. 우리 멍통령 보면 전생에 세 번은 나라를 구한 듯 싶어. 저렇게 통치력으로도 지지율이 나오는 것 보면 말이야. 참 준비 안 된 멍통령. 그래서 개국민하는 국민들이요. 지지율이 높다. 이 지지율 못 믿죠. 지지율 자체가 엉터리죠. 조작하니까. 뭘 조작 못하겠어요. 이렇게 부도덕한데. 이렇게 거짓으로 꽉 찼는데 뭘 못하겠어요. 그죠? 25위 안타깝고 분합니다. 촛불로 나라다운 나라를 맹글어 달라고 정권을 맡기고 180석을 줬건만 사상 최악 나라를 만들어 놓고 뻔뻔하게도 하는 짓들이란 치가 떨리고 분해서 잠이 안 온다. 이게 나라냐? 아까 설비하는 분을 만났어요. 저희 집 뭔가 말썽 나서 그분을 불렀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너무 어렵답니다. 너무 어렵답니다. 물건값은요, 천정부지로 치솟았고요. 거래 요청은 들어오지 않고요. 일거리는 하나도 없고요. 너무 힘들답니다. 이렇게 힘들 때가 없었답니다. 문재인 대통령 그분께서 이렇게 만든 거죠. 아까 전화를 한 번이 주셨어요. 김대중 대통령 때 특보를 지내신 분, 활동을 많이 하신 분입니다. 그런데요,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냉철하게 비판하시더라고요. 당연하죠. 눈이 있으면, 뇌가 있으면 비판 당연히 하죠. 저를 격려해 주세요. 그리고 교회에 프레임을 걸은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고 계시고 분노하세요. 맞아요. 교회에 프레임을 걸었죠. 혐오 집단으로 몰았죠. 희생양 삼았죠. 박살내고 있잖아요. 엉망진창 만들잖아요. 왕따 만들잖아요.
여러분, 기독교인이라면 당연히 이거 봐야죠. 당연히 분노해야죠. 전화 주신 분 김대중 대통령 특보하셨던 분이라니까요. 노무현 대통령 때도 나름 역할하셨던 분이라니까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아니라는 거죠. 기독교로서 아니라는 거죠. 지금도 문재인 정부 지지하는 목회자들이 있다면 제가 분명히 말할게요. 성도님들 거기에 떠나세요. 거기서 뭘 배웁니까? 그렇게 소경인데 앞도 못 보는데 우상숭배자입니다. 하나님이 우선돼야죠. 말씀이 우선돼야죠. 하나님을 도전하잖아요. 말씀에 어긋나잖아요. 나를 엉망진창 만들잖아요. 교회를 찍어 누르잖아요. 예배를 짓밟아 버리잖아요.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이렇게 헐뜯는데, 짓밟는데, 무시하는데, 박해하는데, 그런데도 지지한다? 그러면은 우상숭배자 밑에서 뭘 배우겠어요? 교인들이 불쌍한 거죠. 비참한 거죠. 처량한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목회자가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국 이 상황에서도 문재인 정부 편에 서 있으니 정신이 제대로 바뀐 게 아니죠. 저를 보고 지적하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이전으로 돌아와 주세요. <laughs> 목사님, 정치에 너무 나서지 말아주세요. 지금은요, 관여 안 하는 게 이상한 겁니다. 지금은 목소리를 안 내는 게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이 외쳤듯이 지금은 목회자들이 외쳐야 돼요. 여러분, 선지자들이 뭐 돌 던지고 화염병 던지고 뭐 칼 들고 나서고 뭐 폭동 일으키고 그런 거 안 하죠. 선지자들이 하는 일은 간단해요. 말하는 거예요. 말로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능력이 있잖아요. 위력이 있잖아요. 지금의 목사님들이 그런 역할을 해야죠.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이 악한 이런 세력을 향해, 이 악한 정권을 향해 교회를 짓밟고 예배를 허무는 이런 잘못된 죄악된 집단을 향해 선포해야죠. 외쳐야죠. 목소리 높여야죠. 그 성도들에게 가르쳐줘야죠. 알려줘야죠. 현실을 직시하도록 눈을 뜨도록 만들어줘야죠. 그게 영적 지도자 아닌가요? 뭐라 하던 말던 계속 할 겁니다. 신변 때문에 걱정하는 분들 많아요. 불이익 당할까 봐 걱정하는 분들 많아요. 감옥 갈까 봐 걱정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악플 어마어마하게 달려요. 민주당 쪽 건드렸더니 와, 그쪽 지지 세력이 얼마나 심하게 공격하고 비방하라고 입에 담겨는 쌍소리들을 하는지 상관없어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겁니다. 마태복음 10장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멸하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너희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를 두려워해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천국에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이 말씀 머리털 부분에서 제가 은혜를 많이 받는데, 제가 비를 맞아도 틈이 안 보일 만큼 머리숱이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는 이 쪽집게로 막 이 이마 털을 뽑을 정도로, 머리카락을 뽑을 정도로 이마 좀 넓게 보이려고 그만큼 머리숱이 많아요. 머리털까지 헤아리신 바, 세신 바 되었다. 내가 머리숱이 많으니까 하나님께서 좀 더 신경을 더 쓰시겠네? 라는 엉뚱한 생각을 하면서 웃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주님 말씀 맞아요. 그죠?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도와주십니다. 반드시 승리케 하십니다. 악한 것 무너뜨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역사 가운데 개입하셔서 가장 선한 결과 만들어 내주길 소망하면서 힘을 내시는 시청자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